Run away, run away, run away, run away, run away, run away with me.
네, 안녕하세요. 힉스의 태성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려드릴 주제는 스텝을 하기 전에 그래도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그 bounce에 대한 개념과 리듬에 대한 개념을 나름대로 이제 좀 쉽게 정리해 놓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그 bounce를 하기 위해서 내가 리듬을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서 춤을 춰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들어야 되는지, 아니면 어떤 식으로 리듬을 내가 making해 나가는지, 아니면 뭐 정해진 리듬 안에서 여러분들 춤을 춘다든지, 이제 그게 있어야 그걸 가지고 이제 스텝을 여러분들이 배웠던 스텝을 가지고 리듬에 맞게 이제 응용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bounce, 그 다음 리듬 간단하게 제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우선 하우스는 4분의 4박자 그 규칙적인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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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 규칙적인 게 계속 진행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뭐 옷을 살 때라던가 아니면 뭐 길 걸어가는데 길거리에서 나오는 거나 아니면 어느 스피커에서 나오는 음악 소리가 대부분 하우스 음악이네 라고 하는 그걸 알 거예요. 쿵치타치 쿵치타치 이게 반복되는 음악이 들으면 4분의 4박자 이제 기본적인 패턴으로 되어 있는 이제 그런 방식의 음악은 이제 1980년대 초 이제 미국 시카고에서 DJ들로 인해서 이제 그 음악이 만들어지기 시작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퍼지기 시작을 했는데 그 음악이 나오기 전에 디스코가 조금 열풍이었어요. 디스코도 이제 들어보면 왜 디스코랑 연결될 수밖에 없냐면 그 기본적인 그 디스코 리듬이 하우스에도 고스란히 있는 상태란 말이죠. 거기서 이제 더 여러 가지 이제 뭐 전자악기라던가 뭐 그런 다양한 악기들이 이제 섞이면서 좀 더 다양한 방식으로 뭐 deep하게 나올 수도 있고 뭐 보컬이 섞이면서 soulful하게 나올 수도 있고 이제 하우스 music 안에서 장르가 이제 펼쳐져 있는데, 어쨌든 어떤 하우스 장르를 들어도 이 bounce와 기본적인 리듬만 알면 다 맞춰서 이제 쳐볼 수가 있다라는 게 저는 가장 그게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뭐 춤추는 vibe는 다르겠죠. 뭐 deep house가 나올 때는 뭔가 이제 무거워. 그러면 또 무거운 느낌대로 이렇게 쳐. 근데 soulful 막 이렇게 보컬 막 화려하게 노래를 부르고 거기에 이제 쿵치타치 쿵치타치 밝은 음악의 그런 풍의 음악이 나오는데 막 deep하게 또 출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는 이제 이미지에 대한 것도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미지를 제외한 그 기본적인 bounce, 그 리듬을 알면 분위기만 다르지 어떤 식으로든 내가 스텝을 밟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확실히 저도 좀 정리를 해놓은 부분이 있고 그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한테 나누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 기본적인 하우스 음악에 대해서 이제 파고 들어가다 보면 어쨌든 그 건물로 따지면 그 굵직한 기둥이 있어요. 기둥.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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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걸 이제 악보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걸 저는 온음표에 좀 비유도 하거든요. 그냥 온음표. 일정한 그 4분의 4박자 그거를 이제 캐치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그게 가장 제가 음악을 들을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 이게 이제 on beat예요. 정박자.
네, 이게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그 피아노 칠 때라든지 악기 연주할 때 그 메트로놈 있잖아요. 이렇게 옆으로 딱 한 다음에 손가락 딱 떼면 똑깍 똑깍, 이 기본적인 이 메트로놈을 4카운트만 들어도 1, 2, 3, 4 이미 여러분들 그 속도랑 아, 음악 패턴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구나를 바로 이제 알아채는 그런 트레이닝이 좀 필요합니다. 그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박자에 대한 개념, 아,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 속도로 가겠구나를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내가 뭐 늘리거나 아무리 빠르게 해도 어쨌든 그 처음부터 여러분들한테 바로 메모리된 그 박자의 속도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다시 돌아올 수가 있단 말이죠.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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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 정박자를 여러분들이 바로 캐치를 하셔서 그걸 가지고 춤을 추신 다음에 보컬도 들어보고 팔도 움직여보고 뭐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개념을 확실히 이해를 하셔야 되고, 이게 이제 첫 번째예요. 정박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확실하게 자신감을 가지고 정박에 맞춰서 한 발만 가지고도 놀 수가 있고 이제 두 발로 가지고 이제 놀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런 식으로 리듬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 거죠. 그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리듬을 이제 여러분들이 형성을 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쿵칙 타칙 쿵칙 타칙 쿵칙 타칙 쿵칙 타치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그런 식으로 리듬을 여러분들이 딱 생각을 하고 이제 음악을 들으시면 여러 가지 악기들이 그 안에 이제 녹아든 거죠. 거기에 맞게 악센트가 이제 그런 식으로 이루어진다고 보면 되고, 이게 제가 생각하는 이제 두 번째 기본적 리듬이에요. 이 기본적인 리듬을 쿵 빰빰 쿵 빰빰 쿵 빰빰 쿵 빰빰 가지고 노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는 반대로 앞에가 두 번이 쪼개져요. 첫 번째 정박이 쿵쿵 짝 쿵쿵 짝 쿵쿵 짝 쿵쿵 짝 쿵쿵 짝 쿵쿵 짝. 근데 큰 틀로만 보면 정박이란 말이죠. 쿵 짝 쿵 짝 쿵 짝 쿵. 쪼개면 쿵쿵 짝 쿵쿵 짝 쿵쿵 짝 쿵쿵 짝. 이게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된단 말이죠. 그럼 이제 그 세 번째 이 방금 했던 리듬을 틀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음악을 들어보는 거죠. 그런 느낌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에 악센트에 맞게 캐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꼭 소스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따당땅땅땅땅 따당땅땅땅땅 이렇게 맞춰도 상관은 없는데, 더 확실하게 그 흐름을, 춤의 흐름을 좀 단단하게 가져가려면 이 기본적인 리듬 안에서 음악을 맞추면 내가 어디서부터 쿵쿵 짝 쿵쿵 짝 어디서부터 내가 스텝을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서 짝 이렇게 막 멈출 수가 있는지를 어느 정도는 이제 가이드라인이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게 단단한 리듬을 여러분들이 캐치한 다음에 이제 음악을 좀 맞춰서 추신다면 어떤 장르 댄서들 보더라도 음악을 그렇게 기본적으로 듣고 있는 게 일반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뭐 짜작짝짝짝짝짝짝 뭐 이렇게 듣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정박은 누구나 듣고 있고 거기서 뭐 이런 식으로 쪼개서 들으시는 분도 있고 이제 거기에 전반적으로 이제 공감을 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큼직큼직하게 흐름을 가져가면. 자, 이게 여기까지가 설명드린 세 번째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기본적인 틀은 쿵치 타치 쿵치 타치 쿵치 타치 쿵치 타치 이런 식으로 정박 네 개가 반토막씩 쪼개져서 둔둔 타다다 둔둔 탄탄 둔둔 탄탄 둔둔 탄탄 이런 식으로 이제 음악이 구성이 된단 말이죠. 이게 이제 하우스의 기본적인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셔야 될 가장 중요한 리듬입니다. 그러니까 리듬감을 계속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쿵쿵 stop, 쿵쿵 stop 이게 아니라 쿵쿵 빰빰빰빰빰빰 이 리듬감을 계속 이제 여러분들 가져가셔야 음악에 맞춰서 이제 춤을 춰보는 거죠. 가장 잘 맞아 떨어지는 리듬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쿵치타치 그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갑자기 음악이 멜로디만 나와도 잔잔하게 이제 여러분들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네 번째까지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이제 리듬을 정리를 한 거예요. 이제 정박 첫 번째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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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두 번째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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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쿵, 빰빰. 세 번째 쿵, 쿵, 짝, 쿵, 쿵, 짝, 쿵, 쿵, 짝, 쿵, 쿵, 짝. 자, 네 번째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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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쪼갠다. 쿵, 쿵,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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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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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 네 가지 리듬만 여러분들 가져가신다면 어떤 하우스 음악을 틀어도 사실 R&B, 뭐 발라드, 뭐 힙합 어떤 걸 추셔도 다 맞아 떨어지게 돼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쳤을 때는. 근데 그게 가장 신기했었고, 뭔가 이제 루틴을 짤 때라던가 아니면 내가 스텝과 스텝을 연결할 때 그 개념을 이제 대입을 했을 때 스텝에 변환되는 그 타이밍을 제가 쉽게 이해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트레이닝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이제 리듬은 이런 식으로 듣는 방식의 설명을 했으니까 이거를 이제 그러니까 음악을 듣고 리듬감을 형성을 하고 그거를 이제 몸으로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바운스에 대한 개념을 아셔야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바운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전에 그 바운스라 그러면 이제 하우스에서는 기본적으로 down bounce가 있어요. Down bounce. 그러니까 그냥 말 그대로 밑으로 바운스를 다 밑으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up bounce, bounce를 up으로 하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차이냐면 동작적인 차이는 전혀 없어요. 왜냐면 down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동작을 up을 한 상태에서 앉아야지 그게 down이 되는 거고, 또 up을 하려면 앉아 있다가 올라가야지 그게 up bounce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이 뭐냐면 결국에는 동작은 똑같은데 내가 포인트 생각하는 그 방향이 up bounce인지 down bounce인지 이제 그거를 생각을 하셔야, 아, 누가 봐도 저 사람은 up을 차고 있네, 또 누구는 down을 하고 있네, 이제 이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게 결국에는 bounce는 똑같아요. 이 공이 이렇게 있으면 쿵, 쿵 똑같은데 내가 down bounce를, 그러니까 밑으로 좀 포인트 주느냐, 아, 밑으로 쳐, 쳐, 농구공 튕기듯이, 아, 아, 아. 그 다음에 up bounce는 말 그대로 튕겨 오르는 거예요. 내가 농구공을 밑으로 쳤으면 이게 down bounce인데 쿵 해서 bounce가 down 되잖아요. 그 다음에 튕겨 오를 때 힘이 이제 up bounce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down bounce와 up bounce 똑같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하는 그 내가 up을 칠 거냐 아니면 down으로 칠 거냐, 이제 그 차이인데 뭘 더 중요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왜냐하면 50대 50 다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거는 내가 down으로 표현을 해야 돼. 근데 어떤 거는 위로 표현하는 게 좀 더 hype되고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그때 음악마다 여러분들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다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 bounce라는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이해를 하셔야 그걸 가지고 내가 어느 부위에 내가 bounce를 가져가면서 그 그룹을 형성할 거냐, 이제 이 차이인데, 파도를 보면 이제 바람이 불지 않을 때 보면 이제 파도가 이렇게 일정하게 오거든요. 근데 그게 bounce 같아요. 그러니까 파도가 이렇게 올라와, 그 다음 또 떨어지잖아요. 이게 계속 오잖아요. 그럼 올라갈 때가 이미 up bounce야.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갈 때 down bounce. 다시 올라가고 또 내려와. 그러니까 그 말이 뭐냐면 저는 이제 그루브라는 개념이 약간 파도를 보면 늘 이제 파도를 바라보면 와, 진짜 자연이 주는 <laughs> 리듬감이 진짜 어떻게 저렇게 일정할 수가 있지? 그러니까 막 그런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일정해. 그러니까 뭔가 일정한데 이제 바람이 불면서 슬슬 빨라지는 이제 그런 개념이죠. BPM이 슬슬 빨라지듯이 아니면 뭐 슬슬 느려지듯이. 근데 그런 규칙적인 이런 파도의 흐름이 저는 이제 그루브라 생각을 하고, 그 파도를 이렇게 형성하는 그 물결, 이 힘이 down, up, down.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미지를 굳이 설명을 하자면 이제 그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우선은 이제 다시 돌아와서 공에 대한 개념으로 이제 어쨌든 쉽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몸으로 표현할 때 이제 뭐 파도가 와가지고 막 우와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공을 생각하면 예를 들면 이제 여러분들 쉽게 그걸 가지고 이제 bounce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이 공이 튕기는 이미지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저거 진짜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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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튕기는 느낌. 뭐 땅땅땅땅땅 공을 뭐 탁구공으로 탁구대에서 타타타타 튕기면 와, bounce 진짜 빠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저는 그런 식으로 좀 춤이랑 비교를 하는 편이거든요. 저게 사람의 부위에 어디에 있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공이 공중에 튕기고 있다 생각을 해야 돼요. 공중에.
공중에 튕기고 있다 생각을 하고 이거를 내가 어느 부위에 갖다 대느냐. 이 bounce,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bounce를 계속 튕긴단 말이죠. 계속 이렇게 튕겨요. 우선은 내가 지금 손으로만 가지고 이 정박을 표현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계속 정박을 가져가요. Down, down, down. 가서 어깨를 할 수가 있고, 다시 이거를 꺼내서 다시 오른쪽으로 가져갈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 지금 표현하고 있는 이 튕기고 있는 이 bounce를 절대 끊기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음악은 계속 거기에 맞춰서 박자가 계속 이루어져서 음악 계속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음악 그 자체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내가 무릎에다 한번 넣어볼까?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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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에만 이제 그 bounce 집중하는 거야. 무릎, 오케이. 자, 이렇게 무릎을 튕기려면 뭐 발목이랑 내 코어가 좀 힘을 가지고 있어야 이게 무릎을 튕길 수가 있겠죠. 근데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 그 느낌을. Down, down. 옆에서 보시면 지금 down을 하고 있죠. 뭐 뒤꿈치 붙이고 있어도 상관없어요, 지금. 자, 이거를 이제 꺼냈다. 그럼 이제 이걸 들어서 엉덩이로 가져가 보는 거예요. 엉덩이. 코어, 힙, 골반. 골반을 계속 위아래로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알아서 무릎이 down이 될 수밖에 없고 상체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위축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거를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도 이제 정박에 맞춰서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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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배에 힘을 계속 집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에 대한 개념을 이제 이 공을 자기 몸에 부착을 이제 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거를 끊김없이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제 그거에 대한 개념이 없다 그러면 튕긴다는 개념보다는 이제 스텝을 짚겠죠. 근데 짚는 건 짚는 건데 이거는 그냥 약간 DDR이나 펌프 같은 게임이지 약간 춤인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이렇게 내가 그 박자를 들리는 대로 뭔가 이렇게 밟는 개념인데, bounce라는 것 자체는 그 음악을 지금 여러분들 몸으로 이렇게 흥을 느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밟는 거가 춤을 춘다라는 개념이 좀 성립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laughs> 중학교 때 펌프 팀을 해봤기 때문에 그 리듬을 밟는다라는 개념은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춤을 춘다 하면 이제 온몸을 다 써서 그 bounce를 가져가야지 비로소 남들 봤을 때도 뭔가 춤을 추고 있구나, 이제 그렇게 이제 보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박에 대한 개념을 제가 이제 음악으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음악을 들어보면 정박이 나온다. 정박 on beat 보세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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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네, 이거를 캐치하세요. 그래서 다른 거는 듣지 않아도 돼요. 들리는 대로 느끼고 대신에 집중하는 건 이 정박만 집중하는 거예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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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공을 튕긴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 박자 안에서. 네, 이렇게 지금 튕기고 있어요. 이 공이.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이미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이제 무릎으로, 네, 그 이미지를 이제 무릎으로 넣었습니다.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 그 공을. Bounce, bounce. 이렇게 눌러요. 뭐 한 발로 해도 되고. 계속 튕기는 거예요. 계속.
네, 이게 이제 기본 bounce를 가지고 이제 노는, 뭔가 스텝을 생각한다는 개념보다는 음악을 듣고 이거를 계속 튕기는 거죠, 몸으로. 자, 이거를 지금 위아래로만 이제 표현해 봤는데, 이거를 이제 양옆으로 여러분들 방향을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양옆으로. 이거에 대한 개념을 이제 방향만 바꾸는 거죠. 이렇게. 예를 들면 코어, 앞뒤로, 네, bounce 쿵 계속 튕기는 거예요. 계속 멈추지 않고. 이게 stop을 하는 개념이 아니라 이렇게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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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이 아니라 쿵, 쿵 계속 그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놓지 않고 계속 여러분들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럼 이미 지금 계속 춤을 추고 음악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빰, 빰, 빰. 가슴 down을 해볼까 더. 고개도 한번 해볼게요. Seven, eight. 앞뒤로 뭐. 어지러워. <laughs> 어지러워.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가 어느 한 부위에만 이제 집중을 해보는 거죠. 이제 집중을 해서 그것만 가지고 놀아봤습니다. 이게 정박. 쿵, 쿵, 쿵. 그러니까 이제 스텝을 뭔가 하지 않아도 이미 정박만 들었는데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부위별로 놀아볼 수가 있게 된 거죠. 사실 하우스는 되게 규칙적이어서 이제 이런 리듬으로 여러분들이 음악을 이제 느껴가셔도 좋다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두 번째 리듬을 이제 바로 넘어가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내가 두 번 튕기는 거죠. 쿵, 짱, 짱, 쿵, 짱, 짱, 쿵, 짱, 짱, 쿵, 짱, 짱. 세 번째도 바로 설명드리면 처음에 둥, 둥, 땅, 둥, 둥, 땅, 둥, 둥, 땅, 둥, 둥, 땅. 이런 식으로 공이 튕겼다가 올라가는 게 꼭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려간 게 있으면 꼭 그 bounce가 튕겨서 올라간 그 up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근데 그게 이해 안 되시면 무릎도 안 올라가고 bounce가 되지 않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bounce가 계속 밑에만 생각하니까. 근데 이제 그 기본적으로 계속 요 튕기는 bounce 설명하려면 이제 물결이 쿵, 쿵, 짜, 쿵, 쿵, 짜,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이미지를 생각하시면 편하겠죠. 또 마찬가지로 네 번째 것까지 이제 바로 설명드리면 계속 튕겨지는 거예요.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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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이런 식으로 공이 계속 튕겨지는 거. 똑같습니다. 정박을 내가 들어서 그걸 그 타이밍에 맞게 bounce를 했던 것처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리듬도 마찬가지로 쪼개는 거랑 정박이랑 잘 섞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 거는 좀 여러분들이 계속, 계속 음악을 놓지 않고 가져가야 이게 좀 잘 표현이 되거든요. 그거를 이제 다시 한 번 더 음악에 맞춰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선 bounce. 지금 bounce를 이제 무릎으로 할 건데 무릎이랑 이제 코랑 같이 이게 이제 하나의 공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같이 튕겨 볼게요. 그러려면 아마 여기 힘이 좀 들어가거든요. 그 힘을 가지고 계속 누르는 거예요. 계속 튕겨요. 자, 이제 정박에서 두 번째 리듬 넘어갈게요. 쿵, 딴딴, 쿵, 빰빰, 쿵, 빰빰, 쿵, 빰빰, 쿵, 빠밤, 빠밤, 쿵, 빠밤, 쿵, 빠바, down. 네, 두 번째, 세 번째 리듬은 쿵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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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짜. 대가 앞뒤로 <laughs> 양옆으로 bounce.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거를 내가 bounce를 이제 제자리에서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거기서 스텝을 옮기게 된단 말이죠. 그 리듬감을 고스란히 가져가면서 이제 스텝을 짚으시면 여러분들이 딱 감을 잡으시는 그 순간이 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그 스텝에 맞게 여러분들이 아, 이 리듬과 이 스텝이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구나. 이게 이제 뭐 굉장히 이제 본인 스스로가 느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어떤 말로써 자, 이런 식으로 느껴보세요, 느껴보세요. 아무리 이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려도 본인이 이제 그런 식으로 집중을 해봐야 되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리듬을 계속 튕겨봐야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음악이 오니까 아, 이런 음악은 어떤 식으로 이제 악기들이나 사운드가 이제 묻히는지 캐치를 하고 그걸 이제 bounce로 느껴보고 이걸 이제 스텝으로 옮겨보는 거죠. 네, 여기까지 하면 이제 어쨌든 이제 이론적으로는 bounce에 대한 개념과 그 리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한테 좀 섞일 수 있는 그런 재료는 이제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걸 한번 뭐 bounce만 가지고 신경을 써보든지 아니면 이제 리듬만 한번 정리해서 그런 식으로 음악을 들어보시면 뭔가 맞아 떨어지는 게 있을 겁니다. 그 뭔가가 다 그 음악을 만드시는 분들조차도 다 박자에 대한 개념을 굉장히 이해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 음악이나 사운드 구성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틀이 없다면 음악도 이제 들쑥날쑥이겠죠. 이제 그런 규칙적인 이제 하우스 music 특성상 이런 식으로 좀 큰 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스텝을 뭐 제가 알려드리는 그런 기본 스텝이라던가 아니면 뭐 주변에서 같이 춤을 출 때 그런 방식으로 이제 춤을 춰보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고, 공을 라는 도 있어요. 하우스를 할 때. 그거도 이제 한번 그냥 짤막하게 어차피 후에 설명할 거지만 짤막하게 설명드리면, 공을 굴린다라는 표현은 진짜 말 그대로 bounce를 하는 게 아니라 그걸 들어도 그냥 쿵치타치 쿵 계속 흘러가는 거죠. 계속 계속. 내가 이제 골반이면 골반을 그냥 정박에 계속 정박으로 듣든 뭘로 듣든 그냥 계속 공이 굴러가는 거예요. 계속. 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뭔가 계속 굴러가. 그 박자가. 정신 없어도 나는 지금 공은 굴러가고 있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계속 가져가다가 쿵치타치 다시 이제 공이 튕길 수도 있고, 이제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미지를 만들어 주시면 좀 춤의 흐름을 좀 잘 가져갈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짤막하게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좀 이런 bounce와 리듬에 대한 개념은 제가 앞으로 계속 정리를 해 나갈 거니까 지금 오늘 했던 것만 한번 연습을 잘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했던 거를 제가 스텝으로 이제 옮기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bounce를 이미지를 가지고 그 이미지로 몸을 튕기는데 스텝까지 이제 거기다 밟는 거죠. 근데 스텝은 제가 어떤 스텝을 밟는 걸 생각을 하진 않을 거예요. 그 리듬에 맞게 제가 그냥 즉흥적으로 밟아보겠습니다. 방향은 그때그때마다 제가 정하는 거예요. 자, bounce부터 먼저 튕기고 첫 번째 bounce. 네, 스텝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멈춰서 계속 정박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몸을 튕기면서 정박, 예, 계속 가져가, 계속. 박수, 박수 치고. 네 개씩. 하나, 둘, 셋, 넷. 1, 2, 3, 4, 5, 6. 자, 오케이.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쿵, 빠빠, 쿵, 빠빠. 네, 동작은 지금 어떤 스텝은 생각 안 하고 있어요. 그냥 리듬만 집중해요. 자, 오케이. 자, 그래서 세 번째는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 이것도 마찬가지로 stop 없이 흐름을 가져가면서 오케이. 여기까지 세 번째. 계속 그 리듬 가져가요. 빰빰빰, 아, 빰빰빰, 아. 에이, 당기고, 에이, 에이. 자, 네 번째는 계속, 자, 네, 스텝은 그냥 막 밟고 있어요, 막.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밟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저 사람이 어떤 리듬을 가지고 지금 춤을 추고 있는지, 어떤 몇 번째 리듬을 캐치해서 스텝을 밟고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